묘법연화경, 법화경 제26 다라니품. 그때 약왕보살이 곧 자리에서 일어나 오른쪽 어깨를 드러내고 부처님을 향하여 합장하고 부처님께 사뢰었습니다. 세존이시여, 만약 선남자 선여인이 법화경을 받아 지녀 독송하여 통달하거나 경을 베껴 쓴다면 얼마만한 복을 받겠나이까? 부처님께서 약왕에게 이르셨습니다. 만약 선남자 선여인이 800만억 나유타 항하사수의 부처님께 공양한다면 너의 뜻에는 어떠하냐? 그 얻는 복이 어찌 많지 않겠느냐? 매우 많겠나이다. 세존이시여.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선남자 선여인이 이 경의 한 사구게만이라도 받아 지녀 독송하고 뜻을 이해하고 설한 대로 수행한다면 공덕이 더 많으리라. 그때 약왕보살이 부처님께 사뢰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지금 이 경을 설법하는 이에게 다라니주를 주어 그를 수호하겠나이다. 곧 주문을 설했습니다. 아니에 마니에 마네 마마네 찌떼 짜리떼 싸매 싸미따 비샨떼 묵대 묵다 따메 서 싸매 아비싸매 싸마싸매 자예 끄샤예 악사예 악신의 샨데 싸미떼 다라니 아로까바세 브라드야 백사니 니디루 아부얀다라 니비스떼 아부얀다라 파리슈띠 무뜨꿀레 무뜨꿀레 아라데 빠라데 쑥강끄시 아싸마싸메 부스타 빌로끼데 다르마 빠릭시떼 상가 니르고사니 니르고니 바야바야 비쇼다니 만드레 만드락사야데 루데 루다 가우샬예 악사예 악사야 바나다예 바꿀레 발로다 아마냐나따예 스와하. 세존이시여, 이 다라니 신주는 62억 항하사 수의 제불께서 설하신 바이오니 만약 이 법사를 침해하거나 헐뜯는 자가 있다면 이는 곧 제불을 침해하거나 헐뜯는 것이 되겠나이다. 그때 석가모니불께서 약왕보살을 칭찬해 말씀하셨습니다. 훌륭하고 장하다 약왕가. 네가 법사들을 걱정하고 옹호하려는 까닭으로 이 다라니를 설하니 모든 중생에게 유익하는 바가 많으리라. 그때 용시보살이 부처님께 사뢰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도 법화경을 독송하고 받아 지니는 이를 옹호하기 위하여 다라니를 설하겠나이다. 만약 이 법사가 이 다라니를 얻는다면 야차거나 나차리거나 부단나거나 길짜거나 구반다거나 아귀 등이 그의 약점을 찾을지라도 편의를 얻지 못할 것이나이다 하고 곧 부처님 앞에서 주문을 설했습니다.
즈발레, 마하즈발레, 우깨, 뚜깨, 묵게, 아데, 아다바띠, 느리뜨예, 느리뜨야바띠, 이띠니, 비띠니, 찌띠니, 느리뜨야니, 느리뜨야바띠, 스와하. 세존이시여, 이 다라니 신주는 항하사수 같은 제불께서 설하신 바이며 또 모두 따라 기뻐하신 바이옵니다. 만약 이 법사를 침해하고 헐뜯는 자가 있다면 이는 곧 제불을 침해하고 헐뜯는 것이 되겠나이다. 그때 세상을 수호하는 비사문천왕이 부처님께 사뢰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도 중생을 불쌍히 여기고 이 법사를 옹호하기 위하여 이 다라니를 설하겠나이다 하고 곧 주문을 설했습니다. 아떼 따떼 나떼 바나떼 아나데 나디 꾸나디 스와하. 세존이시여, 이 신주로서 법사를 옹호하고 저 또한 스스로 이 경을 지니는 이를 옹호함으로써 백유순에 걸쳐 온갖 쇠함과 환난이 없게 하겠나이다. 그때 지국천왕이 이 회중에 있었는데 천만억 나유타수의 건달바의 공경과 애워쌈을 받으면서 부처님 처소로 나아가 합장하고 부처님께 사뢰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도 다라니 신주로 법화경을 지니는 이를 옹호하겠나이다 하고 곧 주문을 설했습니다. 아가네, 가네, 가우리, 간다리, 짠달리, 마땅기, 뿌까시, 쌍꿀레, 부르살리, 시시, 스와하. 세존이시여, 이 다라니 신주는 42억의 제불께서 설하신 바이오니 만약 이 법사를 침해하고 헐뜯는 자가 있다면 이는 곧 제불을 침해하고 헐뜯는 것이 되겠나이다. 그때 나찰녀들이 있었습니다. 첫째 이름은 남바요, 둘째 이름은 비남바요, 셋째 이름은 곡치요, 넷째 이름은 화치요, 다섯째 이름은 흑치요, 여섯째 이름은 다발이요, 일곱째 이름은 무염족이요, 여덟째 이름은 지영락이요, 아홉째 이름은 고제요, 열째 이름은 탈일체 중생정기였습니다. 이 10명의 나찰녀는 귀자모 및 그 아들과 권속을 데리고 부처님 처소로 나아가 소리를 함께하여 부처님께 사뢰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희도 법화경을 독송하고 받아 지니는 이를 옹호하여 그의 쇠함과 환난을 제거하고 만약 법사의 약점을 찾는 자가 있다면 그로 하여금 편의를 얻지 못하게 하겠나이다. 곧 부처님 앞에서 주문을 설했습니다. 이띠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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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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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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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뚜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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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와하. 차라리 나의 머리 위에 오를지언정 법사를 괴롭히지 말며 야차거나 나찰이거나 아귀거나 부단나거나 길자거나 비달하거나 건타거나 오마르까거나 아발말하거나 야차길자거나 인길자거나 열병 하루 이틀 사흘 나흘 이래에 이르는 것이건 고질이 된 열병이건 혹은 남형 또는 여형이거나 동남형 또는 동녀형이 꿈속에서라도 괴롭히지 못하게 하겠나이다 라고 하고 곧 부처님 앞에서 게송으로 사뢰었습니다. 만약 나의 주문에 순종하지 않고 설법하는 이를 괴롭히면 머리를 7조각 내어 아리수 가지같이 하며 부모를 죽인 죄, 기름 짤 때 속인 죄, 말이나 저울을 가지고 사람을 속인 죄, 조다리 승가파한 죄와 같게 하리. 이 법사를 범한 자는 응당 이 같은 재앙을 받으리. 나찰녀들이 이 게송을 설하고 나서 부처님께 사로하였습니다. 세존이시여, 저희도 스스로 이 경을 받아 지녀 독송하고 수행하는 이를 옹호하여 안원을 얻게 해 모든 환난을 여의게 하며 온갖 독약이 소멸하게 하겠나이다. 부처님께서 나찰녀들에게 이르셨습니다. 훌륭하고 장하다. 너희가 다만 법화경의 이름만 받아 지니는 사람을 옹호한다 할지라도 그 복을 다 헤아리지 못하겠거늘 하물며 갖추어 받아 지니고 경전에 공양하되 꽃과 향과 영락과 말향, 도향, 소향과 번개, 기약과 갖가지 등 소등, 유등, 온갖 향유 등과 소마나꽃의 기름 등, 천복꽃의 기름 등과 바사가꽃의 기름 등, 우발라꽃의 기름 등을 태워 이와 같은 백천가지로 공양하는 이를 옹호함에 있어서리야. 고제야, 너희와 권속은 이런 법사를 옹호할지니라. 이 다라니 품을 설하실 때 68,000인이 무생법인을 얻었습니다.
약왕보살 앞장서서 신비한 진언으로 법화경 받아지며 설법하는 불자에게 다라니로 수호하리 서원하며 맹세하니 훌륭하고 훌륭하다. 부처님의 칭찬받네. 용시보살 뒤어서 법화의 행자 위에 다라니를 설하니 모두 따라 기뻐하고 세상을 수호하는 북방천왕 피사문도 법화불자 옹호하며 묘한진언 설하였네. 실상묘법 연화경 동방의 하늘임금 지국천하 합장하며 법화경전 지닌 이를 받들어서 지켜주며 다라니의 실력으로 모든 환난 없애오리. 나찰여왕 기자모신 함께 나와 서원하네. 법화행자 보호하고 어려움을 없게 하여 악기들이 꿈에라도 괴롭히지 못하리라 맹세하고 서원하니 참으로 훌륭하다. 법화경을 지닌 이는 모두 성중 옹호하네. 묘법연화경 묘법연화경.